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 요즘 날씨가 추워서 엄청 고생 많으시죠? 어, 날씨가 너무나 춥습니다. 이렇게 날씨가 추운데도 어, 꽃에 빠지면, 식물에 빠지면 추운 줄도 모르고 어, 다닙니다. 하원에서 데려온 아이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하원에서 데려온 아이들을 그 추운데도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데려옵니다. 제가 어, 이 <laughs> 앵초에 마라고트에서 마라고트에서 이 앵초에 빠져서 이 앵초를 또 우리 이웃에 계시는 분들이 좀 가져온나 갈 때 좀 데려온나 데려온나 하고 부탁을 해서 할 수 없이 좀 제가 어, 이렇게 데려왔는데 언박싱을 해볼게요. 어, <laughs> 참 내가 참 추위도 추위도 모릅니다. 이 추위도 모르고 요 이게 이제 이렇게 다섯 포트를 다섯 포트를 데려왔습니다. 이거는 제 게 아니고 이제 오늘 우리 집에 가지러 오실 거예요. 이렇게 네 개를 이렇게 네 개를 데려왔습니다. 다 네 개입니다. 네 개를 향기가 너무 좋고 해서 제 채널 보시고 꼭 좀 데려 갖다 달라고 해서 이렇게 다섯 포트를 다섯 포트를 데려왔습니다. 이거는 조금 음, 좀 짙은 보라고, 이거는 분홍색입니다. 이거는 흰색이고 이렇게 다섯 포트를 데려왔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요. 자, 요가 이게 큰데 네모가 이게 탁자가 큰데 이 탁자도 우리 지인이 버리는 거를 제가 데려왔습니다. 어떤 또 저희 구독자님께서 예쁜 탁자에 하신다고 하는데 버리는 거를 제가 가져왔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 부추는 어, 이런 꽃이 피는 아이입니다. 이런 꽃이 피는데 어, 흰, 흰 색깔을 해서 두 개를, 하나는 또 제끼고 하나는 우리 구독자님 드릴 거고, 이것도 두 개를 이렇게 부추를, 향기 부추입니다. 향기가 납니다. 향기가 좋아요. 향기가 나는 부추입니다. 그래서 데려오고요. 그 다음에 이거 분홍 접꽃인데 분홍 접, 접꽃입니다. 이것도 이렇게 데려왔어요. 삼천 원씩. 다 삼천 원씩입니다. 전부. 전부 삼천 원씩에 데려왔고요. 이거랑 두 개, 두 개.
이거는 어, 분홍 드레스랍니다. 분홍 드레스. 이것도 꽃이 예뻐요. 분홍 드레스랑 접꽃이랑, 접꽃이 어, 또 가니까 그날에도 많이 있어서 이 접꽃이랑 어, 이렇게 데려왔어요. 이거, 이게 엄청나게 번지, 번식력이 강해서 많이 번식, 번식을 많이 한대요. 여기는 보니까 이게 좀 흑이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흑이 이렇게 이렇게 또 데려왔고, 사랑초. 아유, <laughs> 내가 좋아하는 앵초. 야, 이 앵초는 보세요. 꽃이 피었어요. 꽃이 이렇게 활짝 피었고 꽃이 예쁘게 피었죠. 이렇게 꽃이 이렇게 피었습니다. 꽃이 핀 아이도 있고 안 핀 아이도 있고, 이거는 꽃이 없어요. 뭐 다 꽃은 올라올 거니까, 꽃은 다 올라올 거니까 이것도 이렇게 세 개, 여섯 포트를, 여섯 포트를 여기도 꽃이 있고 요것도 꽃이 있어서 요것도 계속 꽃대가 요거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 똑같은 거 삼천 원씩. 아, 이거는 이천오백 원씩. 풍로초만 이천오백 원씩. 그걸 제가 그냥 이 때를 써 삼천 원씩인데 때를 써서 이천오백 원씩. 이렇게. 이게 이제 이거는 조금 색상이 달라요. 이거 보세요. 이거는 이제 이거는 며칠 전에 갖다 놔은 거고, 이거는 바로 가져나, 가져온 거고, 이러니까 조금 색깔이 좀 다르죠. 이거는 하원에서 조금 한 며칠 묵은 거고, 이거는 그대로 농원에서 가져온 거고, 그런 차이가 납니다. 그 다음에요, 설화, 설화 이거 만원, 만원짜리. 이거는 빨간색, 짙은색, 짙은 색이라고. 이것도 얼마 없어요. 한 몇 개 없더라고요. 이제 이게 없대요. 이제 못 가져온다 하더라고요, 이거는. 그래서 이거 만원 주고 여기 꽃봉으로 올라옵니다. 이 설화를 부탁해서 음, 이거 또 제가 그거 가져왔고, 그 다음에 이거는 제 겁니다. 제 거. 이거는 다 이제 오늘 가지러 오실 거고, 다 가지고 오실 거고, 이거는 제 겁니다. 마가렛. 마가렛 꽃이 예뻐서 제가 마가렛을 꽃을 예뻐서 이렇게 예뻤구나. 이거는 제가 이제 어저께도 우리 여기서 많이 갔거든요. 진짜 엄청 많이 갔습니다. 다섯 분을 모시고 제가 다섯 분을 모시고 갔잖아요. 그래 놓으니까 서비스로 주신 거예요. 이거 하고 요거 하고 이렇게. 제가 이거는 너무 예뻐서 합식하려고 이렇게 네포트를 했더만 어, 서비스로 우리 사장님께서 팍팍 주셨어요. 이렇게 네포트를 이렇게 어저께 많이 샀죠. 우리 같은 일행들을 어저께 진짜 많이 샀습니다. 많이 사고 해놓으니까, 대비도 사고 해놓으니까 이렇게 서비스를 이렇게 많이 주셔서 이렇게 내 포트를 예쁘죠? 내 포트를 주시고, 요것도 앵초도 앵초도 보세요. 너무 예쁘죠? 색상. 이거는 빨간색, 이거는 약간 어, 인디언 핑크도 아닌 것이 약간 이렇게 색상이 이런 색으로 예쁘게 납니다. 이거는 향기가 없어요. 향기 없는 게 조금 아쉽기는 해도 이제 꽃이 예쁘니까 이렇게 이제 바닥에서 이렇게 어, 꽃대가 올라오지 않고 붙어서 이렇게 피는 꽃입니다. 어, 이거는 향기는 없어도 꽃이 예뻐서 두 포트를 제가 또 내려왔고, 이거 보세요. 아네모네랍니다. 아네모네. 지금부터 꽃이 피기 시작하는데, 이거 아이는 지금부터 꽃이 이렇게 피기 시작한대요. 지금부터 꽃이 피기 시작하면 계속 이렇게 꽃이 올라온답니다. 어, 꽃대가 계속 올라오고 있죠. 색상도 너무너무 예쁘잖아요. 보라보라 색이 너무 예뻐요. 색상이. 그래서 요거 하나 하고, 이거는 음, 비싸더라고요. 좀. 요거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아, 요거, 야, 이거 여러분, 이거 두 개를 강극으로 제가 이만 원씩을, 이거 하나 이만 원씩인데 이거 향기가 너무 좋잖아요. 이거 이만 원 하나 이만 원씩 너무 예쁘죠? 이거는 두 개를 또 합식해서 심으려고 이렇게 가득 싣고 왔습니다. 그 추운데 어제 어마어마하게 추웠거든요. 영하 십오 도 밤에는, 어, 낮에는 어제 영하 십 도, 오늘은 지금 이 시간에 날이 많이 풀렸습니다. 많이 풀렸네요. 지금 많이 풀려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가득 싣고 왔습니다. <laughs> 예쁘죠? 아, 이렇게 어찌나 기분이 좋은지. 우리 구독자님들 그냥 뭐 이런 거 보면 제일 즐겁고 기쁘, 기쁘잖아요. 그죠? 너무 기쁨이 넘칩니다. 그냥 막 모든 스트레스 다 풀리고 꽃을 보고 있으면 스트레스 모든 게 풀려요. 저기 오는 구독자님들은 다 그런 분이 많으세요. 꽃을 보면 너무 기분이 좋고 힘이 나고 음 그냥 즐거움이 넘쳐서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제가 오히려 너무 감사합니다. 그분들에게. 그래서 너무 행복하대요. 좀 치료가 된답니다. 몸에 아픈 것도 다 치료가 된답니다.
그런 분 정말로 감사해요. 제가 치료가 됩니다. <laughs> 아, 이거 너무 좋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렇게 어, 가득 싣고 온 아이들을 하나하나 또 이제 언박싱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항상 웃으시고 아프지 마시고 즐겁게 행복하게 이 추운 어, 이 한파를 잘 이겨내세요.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